워썬더 9월 battle rating 변경 예고가 올라왔습니다. 빠르게 훑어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아직 본 서버에는 적용되지 않은 사항이며 언제쯤 적용될지는 가이진 마음입니다. 자, 중요한 장비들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시 혜자스러운 battle pass를 상징하는 장비 중 하나인 PT7657의 BR이 7.7에서 8.0으로 nerf될 예정입니다. 초보자들에게 통곡의 벽으로 군림했던 골메캅, 메르카바 마크2D가 9.0에서 9.3으로 nerf될 예정입니다. 이스라엘 유저 입장에서 이해가 안되는 사항 중 하나입니다. IS-2, 그러니까 5.7에 있었던 초기형 IS-2들이 6.0으로 nerf될 예정입니다. 도대체 왜? 이번 battle pass 장비인 오비액트 248은 6.3에서 6.7로 nerf될 예정입니다. 판터 A의 출력이 700마력에서 600마력으로 nerf됩니다. 최고 속도가 55km에서 46km가 될 예정입니다. 발칸 대공인 M163과 호베트가 8.0에서 7.7로 buff될 예정입니다. M1A1의 BR이 10.3에서 10.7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다만 M1A1HC가 사용하던 M829A1 탄을 받게 됩니다. 이건 좀 얘기할 거리가 많은 변경사항입니다. AGS의 BR이 9.7에서 10.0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대신 C76A1 탄이 M774 탄으로 교체됩니다. 공중장비입니다. A10 초기형, 그러니까 프리미엄 A10의 BR이 9.7에서 10.0으로 nerf됩니다. 추가로 정규 트리 A10인 A10 후기형은 10.0에서 10.3으로 nerf됩니다. 마지막으로 유리날개 바사삭 F4D1 스카이레이의 BR이 9.3에서 9.0으로 buff됩니다. 더 자세한 BR 변경사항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이번 변경사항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M1A1 좀, 이 정말 중요한 것들은 냅두고 막 이상한 걸 막 건드리는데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데 어쩌겠습니까? 네. 뭐 여러분이 댓글에서 또 여러 좋은 의견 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워썬더 소식 전해드리는 Mapi였고요. 즐거운 워썬더 플레이, 즐거운 그냥 워썬더 플레이 되십시오.